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남편의 외도를 안 후에 아내가 제일 먼저 달려가는 곳은 어디일까요? 산부인과에 여러 가지 이유로 찾아오지만 그 중에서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안 후에 찾아오는 여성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데 그 여성들은 저에게 찾아오기 전에 이미 다른 여러 곳도 방문을 하고 옵니다. 상간녀 소송이나 이혼을 위해서 변호사를 만나거나 남편의 뒷조사를 위해서 심부름센터에 다녀오거나 정신과 의사를 만나고 오거나 자신의 이야기를 길게 들어줄 사람이 필요해서 상담사를 만나고 오거나 남편이 돌아오도록 기도하기 위해서 굿을 하고 오기도 합니다. 혹시 외모 때문에 내가 뚱뚱해서 미워서 남편이 외도를 했나 생각하면서 성형외과나 피부과에서 이미 돈을 왕창 쓰고 오기도 합니다. 그리고도 해결이 안 되면 그 다음에 산부인과에 찾아옵니다. 어떤 곳을 찾아가는 것이 가장 효율적일까요? 이혼할 것이 아니라면, 그리고 그동안 성생활에 무관심했거나 습관적으로 성관계를 거절했다면 산부인과에 먼저 찾아오는 것이 돈을 많이 절약하는 방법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남편과 앞으로 안 살 거라면 모르겠지만 혹시 안 살 거라도 다음에 만날 남자를 위해서 자기의 몸 상태와 질 상태를 파악하고 지금 여기서 무엇이 가능할까를 점검해보고 가능한 방법을 찾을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질을 관리해서 후회하는 여성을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무언가 나를 위해서 노력했다는 만족감도 있고 이제 성적으로 잘 작동하는 몸을 만들었다는 자신감도 생깁니다. 배신감으로 충격이 너무 크겠지만 비가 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위기와 기회는 동시에 올 수 있으니까 정말로 이것이 위기인지 다시 찾아온 기회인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정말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만약에 이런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여성이 있다면 혼자서 고민만 하지 말고 부인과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You can do it.
구독.